좋습니다. 침착. 그렇죠. 오, 조심 조심. 좋아요. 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와! 이야! 야, 나이스 마무리 좋아요. 야, 이거 좋았다 이거. 조심. 자, 플레이. 손가락 조심, 손가락. 플레이하겠습니다. 와, 저 그리드 좋아졌어요. 와, 야, 우와, 뭐야, 뭐야. 오, nice, nice. 레드팀 갑자기 왜 이래, 레드팀. <laughs> 자, 플레이, 플레이. 어, 저 전략 방금 읽었어요. 어, 나이스, 나이스.
맞지. 에이, 볼 보고 볼 보고. 아이고 아이고 야야야.
조심, 조심. 자, 플레이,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할게요.
은비 너무 무리해서 넣지 마라 이거 다치다.
까비.
아이 수비.
좋아요. 조심. 자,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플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플레이 하겠습니다. 플레이.
헤이. 뒤에 쳐. 아이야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
접어놓고 마무리.
됐다. 아, 까비. 자, 키퍼 체인지 하겠습니다. 오 번님. 플레이. 아, 까비, 까비, 좋아요.
민현.
나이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Nice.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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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Nice 플레이.
나가줘 나가줘 하나 나가줘.
됐다. 좋아요. 와. Nice 코너킥. 오, 플레이. 됐다.
마무리. 다시 다시 다시.
골킥. 플레이 좋습니다. 화이팅! 좋아요.
오돌이 오돌이 오돌이. 나이스. 올려주고 올려주고 올려주고.
오케이, 좋아요.
그렇지.
됐다.
해 마무리 해. 아야야야야야.
십.
다시.
자, 키퍼 체인지 하겠습니다. 오 번, 사 번님.
우리 거야 이거. 아이고 아이고.
좋아요. 됐다. 코너킥.
바짝 바짝 바짝. 그렇지, 골 못 나오게.
어이, 까비. 와, nice 패스. 준비 준비. Nice 패스 패스. 자, 지금 후반전 그린팀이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어요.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좁혀줘요. 주고 다시 주고.
조심. 어, 조심 조심 조심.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볼 뒤로 뺄게요.
어.
자, 플레이. 좀만 더 바짝, 좀만 더 바짝.
확실하게 올려야 돼.
와우. 됐다. 됐다.
마무리해야 돼.
오.
뺀다 뺀다 뺀다.
좋아요. 패스. 오, 됐다. 오케이, 플레이.
사이 사이. 왼쪽.
왼쪽.
가자 가자 가자.
Good.
안돼. 아이고.
까비. 어, 좋아요.
수비 집중 수비 집중.
Good 패스.
안에 안에 안에.
아, nice nice. Good play good play. 자, 좀만 더 좀만 더.
이거 내가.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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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조심.
뒤에 본다.
자, 키퍼 체인지 할게요.
어, 여기까지 왔는데. 찍어줄 거야.
까비. 좋아요.
아이아이아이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 nice.
전화 전화 전화.
Good 패스.
우와.
와! 우와! 야, 후반 삼 대 영입니다. 삼 대 영. 총 스코어 동점 다 돼가요. 일 점 남았어, 일 점. 플레이. Good.
가운데 제가 뒤에 있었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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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조심. 침착. 좋아요.
빠지는 거야.
됐다. 안 다치게. 오이. 좋아요. 오이. 오. 와. 이야. 이야. <laughs> 와, 좋아. 됐다. 와, good 패스다. 어. 오케이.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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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골로 가보자.
아야.
까비. 자, 좀만 더 맞아, 좀만 더. 칠 분 남았, 칠 분. 좋아요. 와, 나이스 탈압박.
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급하다.
어, 태클 좋아요, 좋아요. 안 다치게. 좋다.
뒤인데.
오케이. 어, 역습! 역습! 오, 플레이! 아, 됐다, 이거. 와, 왔다! 왔다! 아, 자, 잠깐만요. 키퍼 체인지 할게요. 이 번님. 자, 나이스 플레이. 자, 호흡하고. 자, 그린팀 수비 좋습니다. 어이.
가자, 가자, 가자.
됐다!
안돼 보.
아, 카운터 어택! 이 대 일, 삼 대 일! 삼 대 일, 삼 대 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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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막았어, 막았어. 자, 오 분 남았어요, 오 분. 야, 나이스 슈팅인데. 와, 잘한다. 와, 걸렸다. 와, 코너킥. 아, 좋아요.
가자.
자, 레드볼.
빠르게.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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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없네, 없네, 없네. 아유.
패스. 야, 야, 좋았는데. 자, 사 분 남았어요. 사 분. 걸렸다, 걸렸다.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좋아, 육 번님 좋습니다. 아, 까비. 좋아요, good play.
천천히 천천히 반대 보고 반대 보고.
Nice.
네.
와, 와, 이거 안 들어가? 야, 이게 안 들어갔어. 와, 나이스 플레이. 자, 잠깐만요. 키퍼 체인지 하겠습니다. 일 번님, 라스트 일 번님하고 삼 분 남았습니다. 플레이. 일 번님 체인지 할게요.
죽어간다 죽어간다. 안돼 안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야, 수비가 너무 약한데.
안 다치게.
오. 아. 가가, 니가 가, 니가 가. 야, 약하다.
아, 조심조심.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앞에 앞에 앞에.
플레이.
에이, 연기.
살리라, 살리라, 살렸다. 아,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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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자, 좋아요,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자, 얼마 안 남았어요, 그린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까비. 와, 씨. 와, 쓰리 쿠션 골. <laughs> 나이스. 자, 이 분. 자, 지금 총 스코어 동점 됐습니다.
가자 가자. 하나 하나 하나. 왼쪽 긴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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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레드 볼. 자, 레드팀 화이팅. 이 분 남았어, 이 분.
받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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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움직여줘. 그렇지.
좋아요. 집중, 집중.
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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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자, 안 다치게 좋아요. 자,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그린팀 일 분 바짝 화이팅 하십시오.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자, 레드팀도 일 분 뒤에 쉴 수 있습니다.
하나 하고 하나 하고.
자, 일 점 싸움, 아, 영, 지금 동점에 동점. 됐다.
야,
와. 야, 패스 좋았다.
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어이? 시. 자, 이제 아웃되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할게. 한 번 더, 한 번 더 아웃되면 끝낼게. 한 번 더.
그리고
오!
아, 아깝다, 아깝다.
어, 자, 수고했습니다.